아, 이러면 아이패드 프로는 안드로메다로 갔다고 봐야 되고 에어가 고민이네. M1이 있는데 M2 13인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Hi guys! 고나고입니다. 이번에 애플 발표 이후 아이패드 에어가 답이다, 아니다, 아이패드 에어 똥망이다 이렇게 설왕설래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전작 대비 변경점과 가격을 좀 저울질해서 결국 어떤 것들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될지 구매 가이드를 정리해봤습니다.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 좋아진 거? 당연히 맞아요. M1에서 M2로의 변화와 더불어 저장 공간 옵션도 128기가에서 1테라까지 좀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됐고 13인치 옵션까지 더해지면서 활용도가 많이 늘어난 것도 사실이고요. 여기에 새로 출시된 애플 펜슬 프로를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죠. 그런데 문제는 디스플레이 스펙에 있어요. 어쩌면 모든 소비자는 M2 아이패드 에어로 리뉴얼이 되면서 애플 펜슬 프로 같은 거를 최초로 지원하는 걸 원했던 게 아니라 그냥 디스플레이를 보는 경험을 개선시킬 수 있는 프로모션 지원을 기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전작과 동일하게 디스플레이 스펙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죠. 아니, 디스플레이 스펙이라고 얼버무릴 필요도 없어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모든 것이 주사율 60Hz에서 발생한 문제입니다. 이번 아이패드 에어 리뉴얼을 통해서 완벽하게 에어와 프로의 차이를 인식하게 된 게 모두에게 컸던 것 같아요. 아이패드 에어와 프로를 나란히 놓고 보면 애플 이벤트를 보고 나서는 사람들이 아, OLED와 LCD 차이구나 했겠지만 애플에서 대놓고 말하지 않은 60Hz와 120Hz가 오히려 프로와 에어를 나누는 선이라고 봐야 됩니다. 티어 구분을 하는 게 뭐 물론 제조사에서는 가격대별 제품을 출시하면서 당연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게 뭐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거를 떠나서 소비자인 우리로서는 정확하게 이런 구분을 알고 구매 고려 사항에 포함해서 선택을 잘 하면 되겠죠. 그런데도 마음 한켠에 남는 그 아쉬움은 아이패드 프로는 이미 안드로메다로 날아가 버리고 우리 손에 그나마 가까운 게 아이패드 에어라는 건데 아이패드 에어가 기존 프로 자리를 조금 이렇게 올려서 메꿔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선을 넘지 못하게 한 게 소비자로서는 좀 아쉬울 따름입니다. 많은 유저들이 이 주사율에 더 민감할 수밖에 없는 게 아이폰 13 시리즈부터는 프로 모델에 항상 120Hz가 적용됐어요. 13, 14, 15 시리즈까지 오면서 한 번이라도 프로 라인업을 써본 사람들이라면 그 역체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리고 갤럭시의 경우도 S20 이후 Z 폴드 3, 플립 3에서 전부 120Hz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어차피 뭐 넷플릭스나 볼 거 무슨 필요가 있냐라고 치부하기에는 60과 120의 역체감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우리는 M2 아이패드 프로를 통해서 M2의 성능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미 직간접적으로 경험을 했고, 그 성능이 무겁다고 하는 파이널 컷 프로나 다빈치 리졸브를 돌리면서도 120Hz 주사율을 활용하기에는 차고 넘친다는 거죠. 애플이 태블릿에 지나칠 정도로 압도적인 성능을 넣으려고 한 게 오히려 동일 프로세서를 넣고 주사율을 싹 빼버린 꼴이 되면서 이번에 화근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를 사도 좋겠냐 라는 그 질문을 정말 많이 받고 있는데, 솔직히 이번에 아이패드 에어가 좋지 않거나 뭐 별로라서 그런 이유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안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제가 이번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 대안이라는 게 디스플레이 사이즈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11인치의 가장 큰 적은 바로 과거의 자기 자신입니다. 프로세서가 M1에서 M2로 변경된 부분, 그리고 최대 저장 용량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여기에 애플 펜슬 프로를 지원하는 부분, 이거를 제외하고는 우리가 M2 아이패드 에어 11인치를 더 비싸게 구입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저는 여기서 치명적인 부분은 저장 공간이라고 보거든요. 기존 64 그리고 256기가 이 두 가지 옵션밖에 없는데 그 256기가의 최고 용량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파이널 컷 프로 아이패드 버전을 이용해서 강의도 만들고 있고 또 계속 편집을 해보고 있는데 256기가면 제가 워낙 insert를 많이 촬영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최종 결과물 기준으로 4K 영상 10분 내외로 한 두 편, 세 편 동시에 작업을 하게 되면 굉장히 초조한 수준입니다. 그래서 용량이 너무 빠듯하다면 방법이 없어요. 그냥 M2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프로세서가 M1에서 M2로 바뀐 거? 이거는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이패드 에어에서도 그리고 아이패드 프로에서도 파이널 컷 프로를 나름 빡세게 돌려본 사람인데 둘 사이의 성능 차이를 체감하는 건 쉽지 않아요. 물론 나란히 두고 시간을 측정하면서 벤치마크를 돌리면 다르겠지만 이게 평소 실사용하면서 편집 작업을 하면서 아, 한쪽이 너무 느려서 불편하다, 아, 이 또 다른 한쪽은 너무 빨라서 편집 작업이 훨씬 편하다, 이렇게 느끼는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가격을 볼게요. 현재 M1 아이패드 에어 11인치 256기가 상태 좋은 제품 중고 가격이 60만 원부터 80만 원 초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M2 아이패드 에어 11인치 동일 용량이 이제 신제품이 105만 원이니까 최대 40만 원에서 적어도 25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건데, 용량만 괜찮다면 저는 이 가격 차를 굳이 더 지불하더라도 실사용에서 체감할 차별적인 요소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 이번엔 13인치 이야기를 해보죠. 앞서 11인치는 용량 때문이라도 M2 아이패드 에어 11인치를 사야 될 명분이 존재했는데요. 솔직히 M2 아이패드 에어 13인치는 이 명분이 더 약해집니다. 왜냐면 경쟁자가 그럴싸하거든요. M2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 얘가 존재하기 때문에 13인치 화면 사이즈가 필요해서 아이패드 에어를 구입하려고 하는 순간 M2 아이패드 프로가 너무나 막강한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게다가 아이패드 프로는 프로모션이 적용돼서 주사율 120Hz 지원을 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스펙에 대한 불만을 없앨 수 있고 램 용량도 1테라부터는 16기가로 아이패드 에어 신형 8기가보다도 높은 선택지가 있어요. 그리고 듀얼 후면 카메라에 라이더 스캐너, Face ID까지. 그래서 오직 애플 펜슬 프로의 활용도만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면 됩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256기가 버전 기준으로 볼게요. M2 아이패드 에어 13인치가 134만원, 깨끗한 M2 아이패드 프로 중고가 115만원에서 125만원까지 확인되고 있어요. 그리고 512기가 버전으로 한번 보면 M2 아이패드 에어 13인치가 165만원인데요. 제가 찾은 것 중에는 와이파이 모델이 없어서 그렇긴 하지만 M2 아이패드 프로를 무려 cellular 모델로 구입을 한다고 해도 150만원의 매물이 있긴 합니다. 그만큼 M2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가 지금 현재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 돼버렸어요. 요약을 해보면 M2 아이패드 에어 11인치를 구매하기 전에는 반드시 M1 아이패드 에어 11인치와 나란히 비교를 해보세요. 성능 체감을 느낄 수는 없으니까 성능은 빼고 내가 필요한 용량이 256기가보다 큰지, 그리고 애플 펜슬 프로가 반드시 필요한지, 그게 아니라면 M1 아이패드 에어 11인치 중고를 구입하고 다음 리뉴얼 때 프로모션 기대하는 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M2 아이패드 에어 13인치를 구입하기 전에는 M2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이거는 오직 애플 펜슬 프로의 필요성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것만 필요 없다면, 그리고 중고 제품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면, 아니 중고도 아니고 미개봉 신품만 사도 지금은 M2 아이패드 프로 12.9인치가 엄청나게 가격 메리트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이제 고민하는 분들에게 좀 현명한 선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 Bye guys!